운동을 하기 전에는 예방조치를 먼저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 다치지 않게 몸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요가를 처음 시작하려는 사람들은 초보자를 위한 요가 자세로 시작해보자. 젊고 날씬한 사람, 유연한 사람들만 헬스장에 가는 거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하지만 요가는 누구에게나 좋은 운동이다. 연령, 신체 상태, 체중 등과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이다. 요가를 하면 좋은 점이 많다. 따라서 어떻게 시작하는 게 좋은지 알아두는 게 좋을 듯하다. 그러면 훨씬 더 즐겁게 운동할 수 있다. 초보자를 위한 요가 자세, 기본부터 시작하기. 첫 수업에 가면 조금 어색하거나 긴장이 될 수도 있다. 첫날부터 모든 자세가 잘 되지는 않을 거라는 것을 기억하자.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것이다. 그보다는 작은 성취에 집중하며 성취감을 느끼려고 해보자. 요가 수업에 가기 전 집에서 연습을 하고 싶은 경우 다음의 글을 따라 몸을 움직여보자. 일. 산자세. 요가의 세계로 들어가게 해주는 자세이다. 발과 다리를 모으고 발 뒤꿈치를 살짝 댄다. 양 손바닥을 모아 가슴 높이로 올린다. 이때 머리와 등은 최대한 똑바른 상태로 유지한다. 어깨에 긴장을 풀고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팔을 머리 위로 천천히 들어 올린다. 원한다면 눈을 감아도 좋다. 발 뒤꿈치를 바닥에서 띄워 발끝으로 선 상태에서 중심을 잡아보자. 이렇게 하면 스트레칭 효과가 있다. 이. 전사 자세. 이 자세는 목에서 골반까지 스트레칭을 하면서 동시에 몸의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자세이다. 서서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내밀어 무릎을 천천히 구부린다. 왼쪽 다리는 최대한 펴고 버틴다. 허리에 손을 대고 엉덩이에 손을 댄다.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린다. 천천히 머리를 뒤로 젖힌다. 삼십 초 동안 이 자세를 유지한다. 삼. 나무 자세. 시작 자세는 산자세와 같다. 발을 모아 똑바로 서서 양손바닥을 모아 가슴 높이로 올린다. 어깨에 긴장을 풀고 시선은 한 곳에 집중한다. 오른쪽 다리에 체중을 싣고 왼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린다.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왼쪽 발을 올린다. 처음에는 균형 잡기가 어려울 수 있지만 시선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한 곳을 계속 바라보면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 이 자세를 삼십 초 유지한 후 다리를 바꾼다. 사. 고양이 자세. 이 자세는 목과 등을 이완하고 척추 유연성을 키울 수 있는 자세이다. 먼저 양손과 양무릎을 바닥에 댄다. 머리를 뒤로 젖히면서 동시에 등을 동그랗게 만다. 몇 초 후 반대로 움직인다. 머리를 아래로, 척추는 천장 쪽으로 둥글게 한다. 이 단계를 천천히 일, 영 회 이상 반복한다. 오.
삼각자세 똑바로 서서 양발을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린다. 발은 앞을 향하게, 양발은 서로 평행하게 한다. 체중을 오른쪽 다리에 싣고 왼쪽 팔을 최대한 하늘 위로 쭉 뻗어 올린다. 오른손을 무릎에 대고 몸통을 옆으로 기울인다. 균형이 잡히면 머리를 돌려 공중에 있는 왼손을 바라본다. 이 자세를 몇 초간 유지한다. 그런 다음 다시 천천히 처음의 자세로 돌아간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한다. 육. 아래를 향한 개 자세. 이 자세는 어깨, 종아리, 허벅지 스트레칭이 도움되면서 동시에 다리와 팔을 강화하는 동작이다. 손바닥을 발등에 댄다. 등을 똑바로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 몸을 삼각형을 만든다. 머리는 어깨와 일직선이 되도록 둔다. 손가락을 쫙 펴면 균형 잡는 데 도움이 된다. 처음에는 발 뒤꿈치를 벽에 대고 하면 좀 더 쉽게 자세를 만들 수 있다. 목의 긴장을 풀고 천천히 호흡하며 스트레칭한다. 칠. 물고기 자세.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자세는 목과 등을 스트레칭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이다. 다리를 쭉 뻗어 바닥에 눕는다. 손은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게 해서 허벅지 아래에 넣는다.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손을 가슴 위에 올린다. 이 상태에서 머리 정수리를 젖혀 뒤쪽 벽을 바라본다. 이 상태를 유지한 채 오 회 심호흡을 하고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간다.